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포켓몬 카드 수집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포켓몬 카드 수집할 때마다 좀 병신 같은 일을 자꾸 겪어갖고 오늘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. 저희 동네 루센티아 쪽에 있는 한 문구점에서 포켓몬 카드를 고르고 있는데 사장님이 갑자기 오다니, 무인 문구점이거든요. 근데 사장님이 온 거야. 그러더니 카드 고르지 말고 하나씩 사라고. 그리고 소문이 났대. 근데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너무 꽝만 나오는 카드만 있다고 소문이 났대. 근데 그걸 마치 내 탓인 것 마냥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렇게 얘기를 하며 저를 매장에서 사실상 쫓아냈습니다. 예. 비 오는 날, 오늘 비 왔죠. 일부러 찾아간 곳이었고 그동안 거기에 쓴 돈이 10만 원 넘겠죠. 예, 반년 동안 갔으니까. 반년 넘게 자주 들렸던 단골인데 너무 당황스럽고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. 예. 사정은 알겠는데 단골에게 이딴 식으로 대응하는 게 맞는 것인지 저는 좀 아니지 않다고 생각이 합니다. 예. 혹시 저희 동네가 촌동네라고 할 수도 있고 서울 촌동네라도 할 수 있고 되게 들어와야지 알 수 있는 곳인데 이 근처에서 포켓몬 카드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적어도 모르고 들어가셔서 포켓몬 카드 고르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씩 사라고 얘기하면서 쫓김을 저처럼 당하지 않으시길, 진심으로 빕니다. 진짜 별 병신 같은 일 다 당하네요, 진짜. 예. 이런 취급을 당하는데도 4월 18일 날 또 피카츄 카드 사러 갑니다. 또 여기는 이제 다시는 안 갈 생각이고요. 예. 그렇습니다. 좀 포켓몬 카드 모으시는 분들 진짜 노고가 많습니다. 이런 병신 취급을 당하면서도 포켓몬 카드를 수집하시는 분들이 있다니 존경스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 3, 2, 1, 뿅.